알리바바가 다시 오프라인 생활 서비스 시장에 불을 붙이고 있는데요. 그제 알리바바가 본사 항저우에서 발표회를 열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관련 기사는 안 나왔는데 당시 로컬 서비스로 사업을 확장한다는 발표를 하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했었습니다.
음.
어, 함께 기사를 보시면요. 모건 스탠리는 최근 알리바바의 고덕지도, 지도 어플인데요. 이 고덕지도의 거리 탐방 랭킹 서비스를 주목했습니다.
음.
단순한 지도 서비스에 그치지 않고 오프라인 매장이나 맛집, 생활 서비스 정보를 모아서 거리 탐방 랭킹까지 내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는 앞으로 더 많은 매장 중심 서비스가 출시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 고덕지도 어플 자체가 우리나라의 네이버 지도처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어플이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 확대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문제는 이게 곧장 메이투안을 겨냥하고 있다는 건데요. 어, 메이투안은 중국 최대 배달 플랫폼이죠. 그런데 음식만 주문하는 게 아니라 배달권 내에 있는 모든 물건이 배달이 가능합니다. 마치 쿠팡과 배달의 민족을 섞어놓은 느낌인데요. 메이투안 역시 로컬 기반 사업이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메이투안의 수익성이 흔들릴 수 있겠고요. 장기적으로는 오프라인 매장 서비스 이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 알리바바와 메이투안, 중국 로컬 서비스 시장의 양강 구도가 더 치열해질 걸로 보이고요. 이 두 기업의 주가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알리바바 메이투안의 경쟁 구도, 좀 메이투안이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알리바바는 역시 지금 아이폰 출시로 에이아이 반도체 참여하면서 주가가 매우 좋습니다. 최근 오 일간의 흐름이고요. 어제도 강보합세로 마무리했습니다. 메이투안을 보시면 어제 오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요. 오 일 흐름도 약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